네, 여기는 청계사 안에 에, 스님이 법을 설하는, 법은 이제 부처님의 말씀이죠. 에, 경전을 설하는 설법전입니다. 어, 지금은 에, 그 설법 어, 안 하시는 어, 시간이라서 여기서 잠깐 에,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제 앞으로는 조금 전에 그 이 소개해 드렸던 그, 어, 어, 저 법당들, 예, 대웅전이 아니고, 예, 극락보전. 네, 대웅전을 모시는 절은 대웅 석가모니 부처님이 어, 그런 고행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은 이제 그러한 수행을 강조하는, 강조하는 그런 불교 어, 교리이고, 예, 지금 여기처럼 극락보전 또는 소백산 그 부석사 무량수전, 이제 이런 것을 대법당으로 이제 건축을 한 그러한 불교 어, 어, 교리는, 교리는 스스로의 깨달음 이제 이런 것보다도 이제 이 고통받는 이 중생들의 고통에서 벗어나고 미래에 정말 극락정토로 갈 수 있다라는 어, 그런 그 관점에서 그런 암, 아미타 부처님, 미래의 극락정토를 열어주신다는 아미타 부처님을 모신다. 그래서 현세에서는 우리 중생들의 고통을 어루만져주고 위무해주는 어머니 같은 관세음보살님을 모신다. 이제, 예, 그, 이제 그래서 관세음보살님이 어, 모셔져 있습니다. 여기는 그런 아미타전, 예, 극락보전, 그리고 미래정토를 어, 희구하는, 그리고 관세음보살님을 그래서 모시는 청계사입니다. 뒤에는 그러한 설법을 하는, 설법을 하는 설법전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모든 그, 어, 절에 가면 우리, 어, 대한민국 그 불교 교인들이 가장 많이 즐겨서, 어, 또 공부하고 암송하고 하는 경전이 팔만 대장경 중에서, 어, 첫 번째가 반야심경, 그리고 또다시 첫 번째가 금강경입니다. 금강경. 반야심경은, 어, 짧아요. 짧아요. 몇백 자 안 됩니다. 한자로 할 때. 금강경은 꽤 깁니다. 그러나 둘 다 너무나 정말 지혜의 말씀이 있고, 저도 <laughs> 반야심경 반자도 모르다가, 예, 한 십오 년, 이십 년 전에, 예, 여기 와서 갑자기, 갑자기 뭔가에 이끌리는 것처럼, 그래서 그, 그날 바로 읽었던, 어, 경전이 반야심경입니다. 반야심경. 이 경, 불교 경전이죠. 한자로 된 거니까. 이건 이천오백 년 전에 그 석가모니 부처님의 말씀을 그 제자들이 삼백 년, 사백 년 구전으로 암송해서, 암송해서 그, 그 이어져 왔죠. 그걸 어떻게 외우냐?
인도의 본래 그 경전은 노랫말처럼 되어 있습니다. 노랫말처럼. 그래서 암송이 상대적으로 쉬웠던 거죠. 이제 그것이 이제 글로, 글로 인도 산스크리트어, 뭐 빨리어, 이제 인도 글자로 이제 옮겨지게 됐고, 그것을 결집이라 하죠. 결집. 일 차 결집, 이 차 결집, 삼 차 결집이 있었습니다. 이제 그러한 인도 문자로 어, 만들어진 경전을, 경전을 이제 위대한 두 선각자가 중국에, 중국의 한자로, 한자로 번역을 합니다. 그 위대한 두 분이 구라마집, 구라마집은 중국과 인도 사이에 에, 그 비단길, 그 중간에 있는 조그만한 왕국의 어, 왕자였습니다. 천재 중에 천재지. 예, 구라마집바, 구라마집바 왕자가, 왕자가 인도로 되어 있는 것을 어, 중국 한자로 어, 어, 옮겼다. 정말 엄청난 작업이었어요. 그 다음에 거꾸로 중국의 이제 승려 현장법사죠. 그 유명한 대당 서역기, 서역으로, 어, 인도 서역으로 가서 그 배워가지고, 어, 현장법사가, 예, 그 이제 중국, 어, 한자로 옮깁니다. 예, 그 두 가지가 다 이제 우리나라로 이제 이어져 내려왔고, 그게 이제 대당 서역기니까 당나라 때죠. 우리나라는 신라시대 때 육 세기, 칠 세기 정말 위대한 천재 중에 천재, 정말. 예. 예, 현장법사 구라마집바. 그래서 이제 우리 절에서 우리 신도들이 읽고 암송하고 공부하는 이 반야심경도 두 가지 본이 있습니다. 두 가지 본에 그런데 이제 중국 번역이 조금씩 달라요. 왜? 두 분의 위대한 천재가 이 인도 글씨로 돼 있는 이 부처님 말씀을 해석하는 게 달랐던 거지. 해석하는 게. 네. 현장법사는, 현장법사는 철학자였어요. 예, 중국 철학이 정말로 엄청나잖아요. 예, 뭐 춘추 전국시대 때부터 말이죠. 공자, 맹자부터. 그래서 위대한 철학자였기 때문에 현장법사가 번역한 것은 대단히 철학적입니다. 예, 철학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걸 좋아하죠. 예, 구라마찌빠 왕자가 어, 한역을 한 것은 좀 감성적입니다. 감성적인. 네, 네, 네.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이 우리가 관세음보살님, 여기도 관세음보살님이 모셔져 있습니다. 우리 중생들의 모든 고통을 언제 어디서든지 내 곁에서 위무해주고 위로해주고 우리가 중생들이 의지하고, 그리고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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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관 본다, 세, 세상의 중생들의 뭘, 음, 고통의 목소리를, 어, 고통의 목소리를 옆에서 들어주고 어루만져준다. 관세음보살님, 관세음보살님은 감성적인, 어, 거죠. 예, 그래서 관세음보살님이라고 한자로 번역하신 분은 구라마집바입니다. 구라마집바의 반야심경을 보면 관세음보살이라고, 어, 나와 있죠. 그런데 이제 현장법사는 철학자였고 이성적인 어, 관점에서 중국 철학이라는 관점에서 이 한자로 번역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인도 빨리어로 되어 있는 경전은 노랫말이에요. 노래. 노래 가사 같아요. 무소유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뭐 어, 쉬워요. 근데 이제 중국 그 경전은 아, 굉장히 어렵습니다. <laughs> 네, 예. 알고 보면 또 쉬운데 뭐 부처님 말씀이 뭐가 어렵겠어요. 쉽게 말씀을 하시는 건데. 근데 아무튼 그래서 현장법사가 관세음보살이라고 번역하지는 않았고 관자재보살이라고 했어요. 관자재보살. 관, 세상을 다 둘러본다. 자재, 스스로 자자에 존재할 제자. 온 세상에 다 존재하는, 예, 온 세상에 다 존재하는, 중생들 옆에 존재하는 그런 존재다. 예, 이성적인 것이죠. 철학적이지. 관자재보살. 예, 지금 우리 그 전국의 사찰에 있는 누구나 신도들이 사찰에 오면 읽어볼 수 있는, 예, 그 설법하실 때 이렇게 책을 나눠줍니다. 노란 꺼풀에. 그것은 현장법사본 관자재보살이라고 돼 있는 그 사찰이 아마 뭐 대부분인 것 같아요. 어, 저는, 어, 대부분 다 관자재보살로, 어, 돼 있는 현장법사본만 본 것 같습니다. 절에서는, 절에서는. 여기에 반야심경이 워낙 유명하니까, 그렇지만 뭐 삼백 몇십 자 되니 다 설명해 드릴 수는 없고, 예, 딱 맨 첫 대목, 첫 대목이 엑기스 중에 엑기스입니다. 네, 첫 대목만 좀 소개를 해 드릴까요? 여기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네, 관자재보살 행심반야 바라밀다시 조견 오온 개공 도 일체 고액이라 나오죠? 예. 색불이공 공불이색 색즉시공 공즉시색 수상행식 역부여시 사리자여. 네, 이게 반야심경의 엑기스 중에 엑기스가 이 첫 대목에 있습니다. 이것이 팔만대장경의 엑기스 중에 엑기스입니다. 네, 이걸 깨달으면 그냥 끝난 거예요. 어, 이걸 깨달으면 끝났다. 그러나 깨달은 사람은 아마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부처님 말고는. 네. 깨달았다고 떠드는 분들은 제가 들어보면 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김용호 교수님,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깨달았으면 그렇게 말할 것 같지는 않아요. 저도 모르겠지만. 이 무슨 뜻이냐 제가 조금 설명을 뭐 제가 해석, 제가 이해한 정도 수준에서 조금 어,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재밌습니다. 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이제 글자가 나오잖아요. 마하반야 바라밀다 심경. 어, 마하반야, 마하는 크다, 큰 반야 지혜의 마하반야 바라밀다, 예, 예, 깨달음, 깨달음의 심경, 깊은 어떤 지혜의 경전이다. 네.
부처님은 뭐 이렇게 중국말로 하진 않았죠. 인도말로 했지. 네. 관자재보살 행심반야 바라밀다시. 관자재보살은 관세음보살님이라 했죠. 예, 관자재, 우리 모든 우주 모든 곳에 존재하는 이 관자재보살께서 행심반야 바라밀다시, 행심, 깊은 깊은 수행, 깊은 수행을 반야바라밀다. 예, 이, 이 경전에 어, 깊은 수행을 하고 있을 때, 예, 관자재보살 행심반야바라밀다시 조견, 문득 깨달았다는 거예요. 조, 아침 조자, 이를 조자, 겨, 견, 본다, 깨닫는다, 조견, 문득, 조견. 뭘 깨달았느냐? 진리를 깨달았다. 오온개공이라. 오온개공. 오온이 다섯 가지의, 다섯 가지의 인간의 욕망을 어, 다섯 가지로 분류를 했는데 그것이 오온입니다. 오온. 어, 인간의 모든 욕망. 우리 여, 여러분들이 추구하는 욕망이 뭐죠? 돈이지 뭐. 자본주의니까. 돈, 뭐 명예, 뭐 자식 서울대 가라, 어, 권력, 뭐 다, 권력이 뭐 꼭 뭐 대통령만 권력이 아니고 우리가 사는 모든 게 권력 관계죠. 뭐, 뭐 돈, 명예, 권력이지 뭐. 압축하면 여러 가지 욕망들, 욕정들, 욕심들. 이제 그것을 다 모았더니 분류하니까 오온 다섯 가지로 분류가 되었다. 예, 그것이 색수상시, 어, 시공인데, 어쨌든 색수상행식, 어, 하여간 다섯 가지의 모든 그런 욕망은 공한 것이다, 공한 것이다. 예, 쓸데없는 거다 이 말이에요. 쓸데없는 거다. 이게 핵심이에요. 근데 그것을 깨닫기가 불가능한 거지. 거의 어려운 거지. 인간은 욕망에 사로잡혀서 평생 살다가 죽는 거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것이 정말 공하다라는 것을 깨닫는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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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이 이제 목표인데, 다시 해볼까요? 관자재보살, 관세음보살님이 관자재보살 행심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수행을 하다 보니 어느 날 문득, 문득 깨달았다. 조견, 깨달았다. 뭘 깨달았느냐? 오온개공, 오온개공, 다섯 가지 모든 욕망이라는 것은 공한 것이다. 아, 그랬더니 어떻게 됐냐? 깨달았더니 뭐, 뭐가 좋냐? 오온개공, 도일체고액. 도, 도라는 것은 이 건너간다, 건너간다. 이, 이 강을, 강을 건너간다. 차 안에서 피안으로, 저 깨달음의 세계로 건너간다. 무슨 내란의 강을 건너간다. 뭐 이런 것처럼. 네, 이, 이 욕망에 사로잡혀 있는 이, 이 현세의 세계, 아, 여기서부터 저 깨달음의 지혜의 세계, 어, 피안으로 건너간다. 도, 도, 도. 건너가서 어떻게 되냐? 일체고액이라. 모든 고통으로부터, 일체의 모든 고통으로부터 벗어났다. 카, 이걸로 끝이에요. 나머지 볼 필요가 없어.
네, 이것을 더 구체적으로 이제 설명하는 게 그 이후의 반야심경 남아있는 한 삼백 글자고 금강경이고 팔만 개의 경전입니다. 네, 제가 보기에는 예수님의 성경 말씀도 공자의 말씀도 맹자 말씀도 뭐 마호메드 경전은 안 읽어봤지만 그 말씀도 다 이 말씀과 본질적으로 동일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뭔가 인연이 이 반야심경이라는 또 뭐 장소로는 이 이제 청계사라는 데가 우연히 인연이 끌려서 어떤 이런 깨달음으로 인도된, 그리고 지금도 이제 그런 걸 공부하고 있는 그런 차원에서 또 이병철 티비 사이다를 열고 또 우리 민주시민들 애국 동포 여러분들께 또 뭐 민주주의를 위해서 뭐, 뭐 여러 가지 어 뭐, 뭐 잘난 척하고 뭐, <laughs> 그런 거 아닌가. 근데 잘난 척한다 이게 아직 안 덜 된 거지. 어이구 나 똑똑하잖아. 아, 나 위대하잖아. 내 예언이 잘 맞잖아. 아, 지푸로 그런 거 하지 마라. 이게 이제 이런 거예요. 그게 아무 쓸모가 없는 것이다. 오온 그러한 어, 욕망 다섯 가지의 색수상행식은 다 공하다. 어, 이병철이 너 인마 어? 반야심경을 읽어봤다며. 에, 수천 수천만 번을 인류가 읽었겠지만 깨달은 사람은 없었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 한 분밖에 없지 않았을까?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그러나 많은 깨달음의 단계로 어, 나아간 분들이야 많이 계시겠죠. 그 위대한 성철 스님이나 효봉 스님이나 뭐 이런 분들. 그 뒤에는 이 자세하게 설명하는 거예요. 그 뒤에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거 또 하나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다섯 가지가 다 공하다. 그것을 깨달았더니 모든 일체 고역에서 벗어나게 되었다. 그러면 다섯 가지 그게 뭐냐? 그게 색수상행식이라는 다섯 가지예요. 색이라는 것은 겉으로 보이는 어떤 유형적인 거, 돈, 명예, 권력 이런 게 다 색이죠. 색. 예. 수상행식은 어떤 사, 사람의 정신세계를 말합니다. 정신세계, 감정도 있고 이성도 있고 이성 어떤 거기에 따른 실천도 있고 뭐 민주주의도 있고 뭐 민주공화국 이런 게 다 수상행식이다. 정신적인 정신적인 거. 어, 어. 그런 거 다 그냥 공하다 이거예요. 공하다. 예, 예. 민주주의가 그 쓸데없다 이런 뜻은 아닙니다. 또 무식한 사람들은 뭐 그거 뭐 헛소리 하냐, 그 무식해서 그런 거야. 그러니까 예, 이제 차분하게 철학적으로 어떤 말씀인지를 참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예, 여기서 이제 색, 색, 색깔 할 때 색이에요. 뭐 섹스 색도 이런 참 무식한 인간들이야, 무식한 인간들. 어. 영화 제목도 색즉시공이라는 거 있죠. 색즉시공, 공즉시색. 아, 그게 이 반야심경에 나오는 거다 이 말이에요. 이제 예, 오온이 공하다. 이거를 이제 풀어서 설명을 하는 겁니다. 풀어서 어, 너희들이 추구하는 눈에 보이는 어, 색깔이 있는 눈에 보이는 어, 돈, 명예, 권력, 그게 공한 것이다. 어?
색불이공, 공불이색, 색즉시공, 공즉시색, 수상행식, 역부여시 사리자여. 음, 색이라는 어, 그런 눈에 보이는 돈, 명예, 권력, 인간의 그러한 어, 어, 욕망, 그것은 공한 것이다.
안녕.
색불이공, 그것은 공한 것과 불 다르지 않다. 불이.
안녕.
색불이공, 공불이색, 색즉시공, 공즉시색, 그것은 곧 공한 것이다. 이것을 깨달아야 한다. 알겠느냐, 사리자여. 사리자는 부처님의 그 제자들 중에서 가장 가장 공부를 잘한 제자입니다. 사리자. 예. 부처님 제자가 뭐 여러 유명한 제자들이 많죠. 마하가섭, 이렇게 부처님이 탁 이렇게 어? 눈빛만 이렇게 탁 해도 그 말씀의 뜻을 알아듣는다. 마하가섭이 예. 염화미소, 꽃을 들었더니 제자가 어? 미소를 아 깨달 알아들었습니다, 스승이. 아, 이런 제자 있으면 이거는 뭐 전 세상을 가진 것보다도 더, 더 어, 위대한 발견이요, 더, 더 정말 엄청난 기쁨이죠. 그러니까 석가모니 정도 되니까 그런 마하가섭도 오고 뭐 이런 사리자도 오고 뭐 하는 거겠죠. 음. 아, 그런 정말 어? 예, 아무도 내 말을 못 알아듣는데 아, 꽃송이를 하나 염화 들었더니 제자가 쫙 기퉁이 앉아가지고 미소를 지었다. 멋있습니다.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예, 이 말이 필요 없는 거야. 그냥 문자 다, 다 필요 없어. 그냥 예, 그냥 척하면 바로 통하는 거죠. 그게 불립 문자죠. 문자를 세우지 마라. 이 글자 필요 없다 이거야. 그것도 다 공하다. 그것도 다 색이죠. 색. 색불이공, 공불이색, 색즉시공, 공즉시색, 수상행식, 나머지 네 가지의 모든 인간의 이, 어, 그런 것도 다 수상행식, 역부여식, 이것과 똑같다. 알겠나? 사리자요. 그러니까 사리자가 엎드려서 엎드려서 삼배를 합니다. 네. 깨달은 스승님이시여. 갑자기 에, 마음이 어, 너무나 충만해져서 눈물이 나오려고 하네요. 아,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